서울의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일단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보시죠.
일단은 줄 거니까 저기 가. 나가 있어.
참, 보고 있기가 사실 참담할 정도로 믿기 힘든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도 모두 보는 앞에서 저렇게 교사에게 폭력을 휘두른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지난 10일 서울 양천구에 소재한 한 고등학교에서 발생한 그런 일입니다. 이제 이 가해 학생은 수업 시간 중에 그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가 이걸 교사가 지적을 하니까 이제 실랑이가 벌어지게 됐습니다.
예.
그러던 중에 교단 앞으로 나가서 교탁을 내리치거나 아니면은 수업 교재를 이제 바닥으로 던지는 그런 행동을 했고요. 이걸 보던 이제 피해 교사가 교실 밖으로 나가라라고 지시를 했는데 가해 학생은 여전히 이제 폭력적으로 행동을 하다가 급기야는 이제 휴대전화를 쥔 손으로 교사의 얼굴을 가격하는 그런 폭행까지도 저지른 사건입니다.
어쨌든 간에 선생님을 좀 보호하는 일이 최우선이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지금 학교에서는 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까?
네, 지금 학교 측에서는 우선 피해 교사 그리고 가해 학생을 즉시 분리 조치를 했다라고 하고 또 교육청에다가 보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예.
이후에 지역 교권보호위원회 절차에 따라서 처분을 할 것이다라고 밝혔고 교육청 관계자 역시도 이 사안에 대해서 최대한 빠르게 위원회를 진행을 할 것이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편 피해 교사는 특별 휴가를 신청을 해서 휴가 상황에 있고요. 일단 뭐 위원회가 개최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학생에 대해서는 봉사활동이라든가 혹은 출석 정지 등 이제 필요한 조치를 결정하게 되는데 이제 별도로 이 가해 학생에 대해서 고발이라든가 혹은 고소 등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 가해 학생은 아무래도 만 19세 미만으로 보이기 때문에 수사를 거쳐서 이제 소년 보호 사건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예. 예.
이제 혐의는 휴대전화로 폭행을 한 것이기 때문에 특수폭행이나 혹은 교사가 다쳤다라고 한다면 특수상해가 될 걸로 보이고요. 이제 소년 보호 사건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가볍게는 보호자에게 위탁을 맡기는 1호 처분부터 해서 가장 무겁게는 최대 2년까지 이제 소년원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 10호 처분까지의 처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저희가 이 사례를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이와 같은 교사 폭행 사건이 2020년에는 113건이었는데 거의 재작년에는 한 4배가 넘게 늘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 대한 뾰족한 대책이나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2023년도에 우리가 기억하는 서희초등학교에 이제 선생님이 안타까운 선택을 하신 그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교권 보호 4법 또는 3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예.
이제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거든요. 제도적인 장치는 일단 마련이 됐다. 그리고 학생 인권조례도 여러 곳에서 폐지가 됐고요. 그래서 2024년에 그 저 통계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어쨌건 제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제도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느냐. 이제 교권보호위원회도 학교에서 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선생님들이 그 학부모들 눈치를 더 보게 되니까 지역 교육청으로 넘겨서 지역 교권보호위원회로 넘기게 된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전에 그 선생님 말씀은 그것도 부담스러워한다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를 교육부와 교육청에서 면밀하게 현장을 잘 살펴보고 그 제도를 보완해 나가는 것, 그것이 전 중요하다 봅니다.
예.